아, 유명하신 분이?
아, 래퍼 아니야, 래퍼.
래퍼. 아, 그치.
아.
그때 얘 트로트 한 줄 착각을 했잖아 우리가.
그래, 맞아.
어.
그리고 오늘 광대가 다 됐네 옷이. <laughs> 오늘 너 홍대 앞에서 풍선 부는 아저씨가 찍고 왔냐.
어. 아니 이 친구 너 유명한 노래가 뭐 있지?
사랑이었나 봐라고 그거 코러스 저번에 넣어주셨.
아. 어?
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그때 한번
혹시 여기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봐봐, 전혀 없잖아.
야, 네 명.
한 명도.
전곡을 다 부르면 제가 백만 원 드릴게요.
아,
없죠? 야, 유명한 곡을 불러야지.
아,
너 안 되겠다. 야, 이제 우리가 이제 길맨이를 한번 우리가
음,
어, 괜찮은데?
알려줘야겠어.
음.
너 좀 너의 좀 인간을 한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그래, 본방송은 자격 조건이 충분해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 너가 누군지를 한번 우리가 알려줘야지.
돼.
야, 일단 우리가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테스트를 해볼까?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보자.
아, 이거 중요하지.
어, 좋아, 좋아.
너의 성격을 좀 우리가 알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걸로 사람 인성까지 판단할 수 있지.
자, 황태 한번 진행 한번 해봐라.
자, 일단 황태 양미리한테 세신받기, 미키 광수한테 <laughs> 세신받기.
이렇게 둘이 너를 목욕시켜주냐면은 저 친구가 너를 목욕시켜주냐.
야, 이렇게 보니까 너 눈빛 진짜 더럽다. <laughs> 황태 왜 이렇게 보냐.
자, 하나, 둘, 셋.
둘.
어 미키 광수한테.
<laughs> 왜? 아니 왜 왜 왜?
야, 우리는 왜?
에?
그 어,
두 명보다 한 명.
오케이.
단독으로 일 대 일로.
그래, 뭐 가벼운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가벼운 거야.
자, 다음 브라질리언 왁싱 받고 시원하게 맥주 한잔하기 대 맥주 시원하게 마시고 브라질리언 <laughs> 왁싱 받기.
맥주 마시고 시원하게 브라질리언 왁싱 받기.
발음, 발음을 조금.
브라질리언 나, 야, 나 수염 방송사 간다고 깜짝 놀랐다. 난 그게, 야, 그렇게 들릴 뻔했어, 황태야.
너 아니, 난 들렸어. 난 이분을 안
나 아니야, 그래, 아니야.
저 근데 이거 해본 적 있어요.
적이 없어. 아, 아
예.
아,
그래?
예, 예, 예.
그래요? 맥주를 마시고요?
아니요.
아, 맨정신에?
예, 맨정신이요.
아,
오,
<laughs>
재미지다. 야, 오늘 재미지다. 항상 길맨이 만나면 이렇게 재밌어.
좋아, 좋아, 아주.
오케이, 알겠어.
자, 라스트 한번 보자, 성격 좀.
자, 라스트. 자, 양세찬 이빨로 살기, 황제성 눈가리로 살기. 야, 웃음소리 재밌다.
너, 너 아주 우리 비웃네, 아주.
어, 자, 일단 보여줄게
자, 일단 선택을 해봐.
어.
일단 봐.
우리가. 어, 이게 너야.
자, 이게 이렇게 사는 거야.
자, 이렇게.
야유를 보내. 어?
잘 봐, 이제 내 눈이다. 초롱초롱.
<laughs>
야, 초롱초롱.
자, 이렇게 평생 사는 거야, 우리
이게 뭐야?
아, 평생.
길맨이가.
초롱초롱.
어.
어.
자, 나 이런 애 봤어, 나는.
너가 전체적으로 메가리가 없으니까 난 얘도 괜찮아. 야, 근데 야, 얘도 봐봐. 너 말, 말 이빨을 이식하면 이렇게 될 거야.
<laughs>
사람한테 이식하면은.
어, 자, 결정.